오, 불쌍한 호박. 잎사귀를 다 따버리면 다 죽지 않을까요? 이경민 씨, 그건 좀 남겨놓으시죠. 이거 너무 죽었어, 이거.
안돼, 내일까지 그것을 해버리고.
오, 호박잎을 수확하려고.
이야, 커졌다.
엄청 커졌어.
우와, 커졌다. 우와. 와, 커졌다.
호박을 수확하면 안 될까?
우와, 커졌다. 우와.
위에는 좀 남겨놔.
된장국 한 번 끓여 먹을 수 있겠다.
경민 씨, 위에는 좀 남겨주세요. 불쌍해요. 오!
아니, 저기만 좀 놔둘게. 우와, 많이. 우와, 일주일 사이에 엄청 늘었네? 응?
아니, 위에는 좀,
이야.
완전히 호박 수확이 아니라
고맙다, 호박아.
호박잎을 수확해서 먹네. 벌써 두 번째네.
와.
저번에 두루봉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, 아, 조그만 건 자를 필요 없어요. 봐주세요.
오.
<laughs> 아니, 그만 자르면 안 될까? 그만, 그만, 그만.
우와.
거기까지만. 하나만 남겨줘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됐어. 여기까지.
예, 예.
와, 뭐 저기까지.
아, 저거는 놔둬야, <laughs> 저거 하나는 놔둬야지. 아, 호박도 참.
세상에.
어떻게 해 먹을 겁니까?
이거 뭐예요, 이거?
네?
이거 뭐예요, 이거?
호박이요. 호박 씨가 이제 나온 거예요, 새로.
음. 음.
얘네들도 클라다가 나 포기할 거야 그러겠다.
음.
<laughs> 아, 올해도 호박잎을 두 번이나 수확해 먹네요. 옆에는 고추가 만선자 저렇게 클 수 벌써 한 5년 된 것 같아요.
끓여 먹을 수 있어.
고추, 만선추, 호박. 고추도 한 두 개 열렸어요. 수확해야죠. 만선초 자손을 번창한다 이렇게 컸는데 5년이 됐습니다. 1년생 초본인데 5년이나 크네요. 베란다에 놔두니까 죽지도 않고.